도로 위에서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는 SUV, 바로 KGM 토레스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KGM 이 미래를 향해 내놓은 자신감의 상징 같은 존재로 불리고 있는데요. 과연 이 차가 왜 이렇게 화제를 모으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시죠. 토레스는 강인하면서도 모던한 SUV 정체성을 잘 살려냈습니다. 정면부는 육각형 그릴과 세로형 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묵직한 인상을 주고, 범퍼 라인의 각진 디테일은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다운 터프함을 강조합니다. 측면은 날카롭게 다듬어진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휀더가 스포티한 실루엣을 보여주며, 후면부는 세로형 테일램프와 와이드한 범퍼로 안정감을 주는 동시에 차별화된 개성을 뽐냅니다. 특히 루프 캐리어 스타일의 디테일과 리어 디자인은 정통 SUV 감성을 느끼게 해주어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돋보이는 존재감을 만듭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토레스는 기대 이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기본적으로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을 탑재해 일상주행에 충분한 출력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토레스는 전륜구동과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춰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감을 선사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안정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 험로 주행 시에도 단단한 서스펜션과 견고한 차체가 믿음을 주며 에스유브이로서의 본질을 잘 살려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폭발적인 가속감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패밀리 에스유브이나 일상과 레저를 모두 만족시킬 차를 찾는 소비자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더욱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토레스의 인테리어는 이전 KGM 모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세련되고 현대적입니다. 대시보드 전면에 자리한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터치 기반의 조작계는 깔끔함을 더합니다. 특히 직관적인 유아이와 넉넉한 화면 구성 덕분에 사용 편의성이 뛰어나고 무드 조명과 고급 소재의 마감은 SUV 이상의 프리미엄 감성을 전달합니다. 실내 공간 역시 널찍하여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으며 이 열 시트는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장거리 주행에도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과 실용적인 레이아웃은 사용자의 편의를 세심하게 배려한 부분입니다. 가격대 역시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KGM 토레스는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되면서도 디자인, 성능, 실내 품질에서 경쟁 에스유브이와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동급의 글로벌 브랜드 에스유브이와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뛰어나며 특히 국산차라는 강점 덕분에 유지비나 서비스 측면에서도 소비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KGM 토레스는 디자인의 혁신, 실용적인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네 박자를 고루 갖춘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외관이 멋진 차를 넘어 실제 사용자들이 원하는 가치를 정확히 짚어낸 모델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차입니다. 도심과 아웃도어 모두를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SUV, 바로 KGM 토레스였습니다.